리뷰할 거는 인싸템이라고 요즘 부르는 무로 발거스본 뭐 하나 사고 지금 끼고 있는데 쓰다 보니까 뭐 좀 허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읽어보시면은, 자, 무로 이거 이제 뭐 한국어네, 한국어. Hallux valgus ribbon supporter small change big relax. 그러니까 작은 변화로 큰 효과를 낸다 건데, correction posture toe 뭐 헬스 뭐라는 거야? 이게 왜 여기 접시된 거지? 몰라. 하여튼 모르지만은 IOE라는 단어, 영어 단어가 있냐? 자, 통증 피로가 완화. 발가락 사이에 틈을 주어 마찰을 막고 평소 사용하지 않는 발바닥, 족저근 등의 근육을 사용하여 체중을 분산시켜 발의 통증과 피로감을 완화한다. 일상 속 자세 교정. 약 1mm부터 2mm의 미세한 고저차를 만들어 내근으로서 걷는 자세의 교정을 도와주어 일상 속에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운동효과. 평소 쓰지 않았던 다양한 근육을 사용하게 하여 운동 혹은 도보 시 운동 효과를 증대시키고 몸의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편안함. 엘라스토머 소재로 지친 발을 부드럽게 감싸 발가락 간 마찰을 줄여줍니다. 좋죠. 실내에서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휴대성이 좋아 실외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정감. 아기가 깨물어도 안전하여 유아 완구 제품의 소재를 쏘이는 엘라스토머 재질 TPE를 사용하였습니다. 착용감이 편하고 안정감이 있는 마찰력을 자랑하며 다양한 발 사이즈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청결함, 가벼운 물 살짝 후 자연 건조면 충분합니다. 99.9% 향균력을 가지고 있어 발이 상쾌함을 가지고 있다. 향균력 가지고 있다고? 향균력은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써봤는데. 간편한 발거스번에 발에 착용한 후 여느 때처럼 양말이나 스타킹만 신어주세요. 그리고 평소처럼 걷기만 해도 달라진 걸음걸이, 이거 진짜 느껴져. 그리고 이거 가격은 17,900원인가요? 사용방법. 엄지 발가락은 제일 큰 구멍에 넣고 다른 발가락은 차례대로 구멍에 넣어주시면 되죠. 일주일. 초반에는 오래 사용하지 않고 실내에서 사용을 반복해줍니다. 1개월. 착용 시간을 늘려 일상에서 자주 착용해줍니다. 그냥 끼고 다녀. 6개월. 높은 운동 효과를 보고 싶으면 꾸준히 사용해라. 좋은데? 장시간 착용하면 통증을 느낄 때는 착용 중지하시고 제품이 닿는 부분에 상처가 있으면 사용 중지하래. 이 무좀 같은 거 있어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무좀, 물집은 대신 안 되지. 가급적 편안한 운동화를 사용하시고 사용해주세요. 가급적이면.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발에 올바른 자세가 안 될 것 같아. 올바른 발의 자세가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뭐 하이힐? 어떻게 하이힐 쓰고 이거 쓰냐? 어렵지 않을까? 위생적인 사용을 위해 착용이나 세척 및 관리해라. 자, 오픈합니다.
박스 재질로 돼 있고요. 플라스틱, 사용자 설명서 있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앞면, 이게 앞면입니다. 이게 뒷면이 맞아. 이렇게 뒷면을 와야 돼. 끝. 쉽죠? 별거 없어. 처음에는 한두 시간만 착용하시고 이상 증세가 없을 경우 시간을 점차 늘려가며 사용해라. 장시간 사용 도중에 약 30분에서 1시간씩 휴식을 취해라. 가급적 편안한 운동을 하라. 근데 대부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학생이니까 앉아서 그냥 하루에 한 8시간? 10시간 앉아있거든 제가. 그러니까 별로 안 써. 사실 운동할 때 빼고, 뭐 작심하고 운동할 때 빼고는요. 뭐 밥 먹으러 갈 때, 뭐 이런 일 빼고, 사람 만날 때 이런 일 빼고, 가급적 편안한. 혈행장애 있으면 피해주시고 건조해라. 별거 없습니다. 발가락 링이고 Made in China야. 협력업체네. 이건 괜찮네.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요, 많이 쓰다 보니까 좀 더럽지만 좀 이런 식이에요. 맨 처음에 이랬거든 나도. 근데 점점 쓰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laughs> 헐어서. 디자인 잘 보세요. 이게 뒷면, 이게 앞면이고, 이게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 이게 오른쪽 발, 이게 왼쪽 발. 그러니까 엄지 이렇게 되겠죠. 엄지 시작해서 새끼발가락이, 엄지 발가락 시작해서 새끼발가락이. 근데 이게 좀 커요, 여기가. 젤리 같네 진짜. 근데 안 좋은 게, 제가 좀 아쉬운 거는 이쪽이 좀 작아가지고 발톱이 길면은 원래 그 닿잖아요. 근데 이걸 좀 크게 했으면은 발가락이 안 닿았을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좋은 게 발가락에 좀 힘이 생긴달까? 자세도 교정해주고 허리도 일직으로 되고 좋은 것 같아. 뭐 이상 리뷰 이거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좀 가격이 이게 17,900원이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아이디어 상품이니까 그런 것 같아. 자, 이상 리뷰였습니다. 끼면 뭐 이런 식. 실제 착용샷 뭐 이렇게 되네요.
네 개가 있으니까 끝에는 없어요. 맨 오른쪽은 없어요. 여기는. 끝. 뭐 쓰고 직접 다니면은 아실 거예요. 이상 리뷰였습니다.